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고 있는 요즘, 벚꽃길 따라 숲길을 걸어가다 보니 뜻밖에도 작은 찻집이 있었습니다. 마침 갈증이 심하게 났었는데 거짓말처럼 숲속에서 만난 찻집에서 시원한 커피와 딸기 주스를 마시며 거짓말처럼 비현실적으로 아름다운 벚꽃들을 감상한 4월 1일 만우절날. 이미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만우절 거짓말이었으면 하는 소식, 제이홉의 군입대 관련 소식이 4월 1일 있었습니다. 소속사 빅히트 뮤직은 위버스를 통해 제이홉은 병역 의무의 이행을 위해 육군 현역병으로 입대할 예정이라고 전하며 신병교육대 입소 당일 별도의 공식 행사는 없다고 전했습니다. 정확한 입대 날짜는 알려지지 않았으나 최근 제이홉은 디테일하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이미 입대 날짜가 나왔고 슬슬 준비하면 될 시점이라고 알린 바 있습니다. 봄 햇살처럼 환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우리 호비, 그나마 꽃피는 따스한 봄이라 조금이나마 다행입니다. 공식 군입대 공지 후 제이홉은 위버스에와 좋은 주말 보내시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사랑해요 아미 라고 글을 남겼는데요. 이 게시물에 갑자기 군대에 있는 진이 나타나 크크크크 웃음이 나옴 라고 글을 남기자 연이어 지민이도 나타나 크크크크 미칠 것 같아요. 크크 그만 장난치라고 크크 라고 크게 웃었는데요. 진은 이번엔 지민에게 너도 곧 웃음 안 나와 크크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현실적 농담에 지민이 우는 이모티콘을 넣자 진은 근데 나도 안 웃겨 라고 글을 달았습니다. 마지막엔 제이홉이 크크크크 해탈 해탈 라며 정리했습니다. 한편 이번에 첫 휴가를 나왔던 진의 소식이 있었는데요. 진은 첫 휴가 중에 박록담 선생님을 만나 입대하기 전 빚어놓고 간 술을 함께 걸으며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박록담 선생님은 진에 대한 인상은 꽤 충격적이었다고 고백했는데요. 김석진 군은 잘생겼으면서도 꾸미지 않은 순수함을 강하게 느꼈다. 한마디로 기특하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다고 합니다. 진의 꾸미지 않은 순수함에서 그의 본성을 생각하게 됐고 특히나 한 병 술이라도 감사하고 기쁘게 마실 줄 아는 모습. 단연코 뛰어남을 뛰어넘어 순수함과 친밀함으로 다가오는 진이 왜 그 나이에 특별해질 수 있었는지 알 것 같다며 진에 대한 깊은 인상을 긴 글로 남겼습니다.
네, 진은 영혼까지 아름다운 남자랍니다, 선생님.
눈꽃이 떨어져요. 또 조금씩 멀어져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얼마나 기다려야 또 밤을 더 세워야 널 보게 될까 또 보게 될까 만나게 될까 만나게 될까. 추운 겨울 끝을 지나 다시 봄날이 올 때까지 꽃 피울 때까지 그곳에 좀 더 머물러줘 머물러줘.
기다렸어?